어? 아, 내 얼굴 갖고 장난 좀 그만 쳐. 메르신이 이십 개 별풍선 고마. 내 얼굴 갖고 장난 좀 그만 쳐. 이게 뭐여 이게. 코란세 코란즈? 그 다음 십사 번 또 러시아스키 있나요? 러시아스키 수술 성공했죠. 모시코리 책임지면서 러시아스키 들어갑니다. 오르바 초퍼스키 들어갑니다. 러시아스키. 아, 응떠 라이브는 또 왜 만들어? 아, 그놈의 라이브, 씨. 자, 사연부터 읽어드립니다. 어, 메르시 열 개 별풍선 고맙습니다. 자, 우리 러시아스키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스키, 코리님 스키예요. 러시아 유튜브 시청자 공삼이팔 스키. 예전에 대리도 자주 맡겼스키, 빠라멸도 자주 뛰어다 주셔서 잘 쓰고 있었스키. 오늘은 수술을 맡겨버렸스키. 이번주에 일 년간 함께 온 챈슬러를 버렸스키. 카르마를 투입했스키. 지금 처음으로 마스터에 도전스키. 공대 상대로 승률이 구십 퍼센트스키. 방역세, 방덱 승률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스키. 한번 덱 좀 봐주스키. 올라갈 수 있스키. 없스키. 짜들이 끼 부탁스키. 토파즈 루비 많이 쓰고 스피 다 써도 내 스키. 수술 성공해주스키. 자, 알겠습니다. 코리님 화이팅 스키. 자, 우리 러시아 스키님 사연 읽어드렸고요. 자, 일단 공덱 상대로는 잘 이기는데 방덱 상대로는 이기지를 못한다, 그런 거죠. 자, 이분은 원래 방덱 스키인데 방덱 스키, 챌린저 스키. 자, 한번 보죠. 어, 리더만 우리 힐러 스키로 바꾼 다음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까리 스키, 어, 리더 스키. 오케이, 들어가 스키. 자, 우리 러시아 유저 스키 갑니다. 자, 호카레 지신. 자, 오공방덱이죠. 오공방덱. 야, 오공방덱이 은근히 지금 잘 통할 수가 있어요. 그죠? 오공방덱이 잘 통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빛의 일갈. 아, 템이 그래도 우리 러시아 스키가, 어, 러시아 스키가 템이 좀 괜찮나봐. 저 오를리한테 맞아도 많이 안 다네.
자, 사, 오송부활이었나요? 자, 서른 폭폭자 좋습니다. 자, 조금 더 앞에 그냥 연인 무명 불사가 아닐 텐데 저거만 죽이면, 아, 해풍참 무너지나요? 나타가 버팁니다. 나타가 버텨요. 나타 버티고 추억의 결정. 자, 피차입니다 이거. 본인 첫 키스 언제 해봄? 기억 안 나스키? 물어봐지, 물어보지 마스키. 여자친구 보고 있었스키. 그런 거 물어보지 마스키. 자, 흑인 만월참으로 지금 크리스 죽이지만 그래도 뭐 피 한번 찼으니까. 자, 건곤 파 선풍. 호카렌 지진. 뚜카시. 딱, 딱. 나타 살죠, 그래도. 어우, 따다래, 씨. 홍천루파. 하라리로. 아, 라이브 길드를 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자, 추억의 결정. 그냥 오공이 있어가지고, 오공 아직 불사도 안 빠졌죠. 아, 오공 일어납니다. 아, 근데 대봉승 너무 빨리 썼다. 툭. 암흑의 방 너무 빨리 썼죠. 하라리로 해풍참. 꽐라 라이브. 그만 만들어요, 라이브 좀. 자, 하라리로. 어, 유튜브 채팅 다운됐어요. 다시 킵니다. 이거 뭐 대봉승만 들어가면 끝난 게임이죠. 자, 천오대십분까지. 대봉섬 하라리로! 아, 끝납니다. 아니, 지금 오공덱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 그죠? 의외로 그렇게 나쁘지 않는데 오공이 단점이라고면은 관통이 없어져가지고. 아, 잘 올리고 있어요. 어, 구강 잘 올리고 있어. 막규 한결 좋고요. 그래, 방어구 같은 거는, 방어구 생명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나급도 올리면은 굉장히 세집니다. 이거 십 강 하면 굉장히 세져요.
버퍼? 버퍼. 어, 장비 잘 올리고 있어요. 사성사성. 크, 십 강. 크, 단단하지. 여기 또 십 강. 어, 잘 만드는 거야. 이거 세나급이라도 이렇게 십 강을 해버리면 엄청 단단합니다. 어, 엄청 단단해. 세나급이라도. 생명력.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아, 고스펙이니까 덱수술이 더 필요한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지금 메타는 솔직히 오공보단, 오공보단, 어? 라스방덱을 가든가, 아니면 테오방덱을 가든가, 어? 왜냐면 방덱 만나면 못 이길 거야. 오를리 방덱을 갈 거면 또 우르키오라를 좀 같이 써주는 게 좋고. 그러면 앞으로는 이거 테오 받자. 방덱 계속 할 거면 이거 테오 받자. 그 시계 얘기 그만하시고요. 어, 카르마 사십 두고, 어, 테오 받읍시다. 왜냐면 테오는 요즘에 공덱에서도 딜러로 쓰고 방덱에서도 어, 테오 방덱으로 좋게 쓰고 있죠. 테오는 지금 가장 핫한 캐릭 중에 하나예요. 어떻게 보면 테오가 안 빠지는 덱이 없지 지금. 방덱도 테오로 쓰지, 공덱도 테오로 쓰지. 그지? 지금 테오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한단 말이죠. 테오가. 어때? 테오를 받아. 테오를 받아서 테오부터 올려. 카르마 대신에. 오케이? 지금 오공 대신에 테오로만 바꿔도 저 정도 템이면 이 사람은, 우리 러시아스키는 러시아스키는 마삼은 그냥 가. 진심. 테오만 올려도. 테오 방덱만 해도 러시아 스키는 마삼은 그냥 가요. 마삼은. 제가 볼 때 저장비로 불사도 지금 꽉꽉 차 있고, 어. 러시아 스키는 그냥 올라가. 저는 그래서 테오를 추천드려요. 방어구만 조금 더 레벨업 하면은 지금 마스터 삼 승률 훨씬 더 좋아집니다. 오케이? 어, 테오 받고, 그 출석도 테오 받아. 출석도 테오 받고 오공 떼고 테오로 가자. 오케이 스키? 러시아 스키? 오케이? 양약 생생, 그 다음에 어, 보석은 약점 공격 확률, 그 다음에 치명타 증가 데미지, 그 다음에 약점 공격 데미지 증가까지 껴주시면 됩니다. 어, 양약 생생 보석은 약점 공격 확률 증가, 약점 공격 데미지 증가, 치명타 데미지 증가, 그 다음에 악세는 부활. 오케이? 러시아스키 이해됐스키? 그럼 나 그냥 나가스키, 수술성구스키, 빠바스키. 자, 다음 분 갑니다. 자, 그 다음 십사 분 톡.